9일째 되는 날인가 그때 쫙 진면모가 드러나지 않았습니까? 말레이시아 공항으로 해가지고 4명이 들어왔고 또 뭐 베트남 그다음에 그 인도네시아 여성들을 어떻게 공작하고 이런 사람들이 쭉 떴습니다. TV에. 근데 제가 보면서 뜨하게 했던 게 뭐냐면 리지현이라는 사람의 이 얼굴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2009년에 그 외무성 동남아시아국의 베트남 담당으로 있었던 그런 친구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이 베트남어를 굉장히 잘합니다. 아버지 리홍이라는 사람이 베트남 대사였었거든요. 그때 아버지 따라 나가서 베트남어를 현지에서 배운 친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합니다, 이 친구가. 그래서 이제 아버지의 뒤를 이어가지고 외무성에 입직을 했는데 2009년부터 10년까지 베트남 주재 대사관 수습 외교관으로 있었습니다. 수습 외교관으로 있다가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까? 돌아오면서 외무성에 있지 않고 곧바로 정찰총국으로 갔습니다. 이 정찰총국에 가서 그 베트남 여성을 지금 공작하는 그런 그 뉴스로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야, 리지현이 여기에 관계돼 있구나. 이걸 정찰총국이 무조건 이 사건에 연루돼 있는 모양이다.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그 다음에 또 현광성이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언론에 나온 자료에는 외교관으로 지금 나왔는데 사실 그 사람의 직책은 안전대표거든요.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주재 북한 대사관 1등 서기관으로 돼 있지만 그 사람의 실지 본 직위는 보위원입니다. 그러니까 안전대표라는 건 해외에 나가 있는 북한 사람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탈북을 막고 무슨 반정부 뭐 이런 활동을 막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 안전대표거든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지금 나와서 형광판 쭉 보면서 지금 뭐 오고 가는 비행기 그 편을 지금 쭉 확인하는 걸 보고 아, 얘도 관계가 있구나. 아, 이거는 분명 정찰총국 아니면 통전부 225국, 그러니까 문화교류국에서 한 짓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왜냐하면 해외라든가 그리고 뭐 이제 한국에서 모든 테러 사건에 연루가 돼 있는 사람들은 대체로 정찰총국 아니면 문화교류국입니다. 통일전선부 산하에 있는.